그런 말 하지 마.
가자.
가자.
시내다. 마실 가자.
는 디바가 나을라나?
아니 뭐 자리 하고 싶으면 해도 되는데.
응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충? 아니.
가브리엘, 당신 왜 이렇게 된 거야?
왜 저래?
어, 나 일기 써야 되는데.
일기 써야 돼? 무슨 일기?
어, 그거 블루 체인지 챌린지.
안 써? 빨리 쓰고 와.
지금?
어. 그거 만 육천 원짜리라고.
이거 그거 해도 돼? 스크랩만 해도 돼?
아니? 그거 태그를 해야 돼.
아니, 그, 제
게시물 올리고.
이게 우리를 도왔던
뒤에 겐지 발소리나.
방벽 전개.
겐지 반피. 이 층에 있네. 겐지 뒤에 있네.
가나다라라도 남기고 와야겠다.
그거 해시태그 써야 돼.
어,
와.
님 힐 밴님.
와우. 나는 잘
감사합니다, 시글로 박사님.
아, 저격수.
벌써 어디야?
다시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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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리리리.
실험이 더 필요하겠군.
저기 위도 열받네. 오, 뭐야. 뭐야, 뭐야. 와, 이거 뭐야.
근데 끌렸죠?
감사.
제가 돌아왔습니다.
위도 위치
어, 이 층. 정면 이 층.
정면 이쪽.
하하하, 이런 게 바로 팀워크죠.
나 따로
저격수다. 조심하세요.
아우.
다음에 나 태어나면 같이 가자.
거점에 있습니다. 저한테 모이세요. 방벽 전개. 훨씬 낫. 오, 안녕하세요. 강해진 기분인가요?
위도우 어딨어?
방벽 생성.
정면 이 층에 있을걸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와,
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
컷.
치명타 적중.
살릴게.
거점에 있습니다. 저한테 모이세요.
초반에 강제로 이거는 바스가 나올 줄 몰랐기 때문이야.
이
거기 안녕.
사처 지금인데 지금
진짜?
어디에?
정면?
정면? 정면은
와, 진짜.
아이고 잘못 샀다 당황해서.
어,
어, 바스 빼줬으면 좋겠는데, 이제.
과학의 기적이랄까.
와, 씨.
사처 지금인데 얘들아?
아.
비빌 수 있어?
얘들아 지금 조합 이상해.
와, 이걸 못 간다고?
메이 메이 바스는 좀 아니지.
점수 영 대 일.
야, 블로그 글이나 쓰고 와, 빨리.
어, 썼어.
어, 잘했어.
시글러 박사님, 좀 지난번에 뵀을 때랑 얼굴이
잘했어 잘했어.
완전 헛소리 쓰고 왔어.
똑같으세요.
당신도 마찬가지네요, 메이.
그거 다들 블로그 글 써가지고 리젠 장난 아니야.
맞아. 이렇게 진짜 옛날 사람들도 막 와가지고.
오, 사, 삼, 이,
무력해. 같이 기도
아
일.
뽑아먹자니까?
지워야 돼 지워야 돼.
아니, 지우지 말고 비공으로 돌려, 비공.
어. 비공으로 돌리고, 비공으로 돌리는 걸 해주시면 나.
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.
나 지금 무슨 상태일지도 짐작이 안 가.
그냥 일단 글 올리고 비공으로 바꿔.
맞아.
이게 우리 보호할 겁니다.
뒤에, 뒤에.
거점에 있습니다. 저한테 모이세요.
우리 뒤에.
뒤에 아나.
방벽 전개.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
어우.
힐, 힐 없어?
어.
저기 나타났어요.
방벽 생성.
땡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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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큐.
어, 따라가는 거 개웃겨.
얘 뭐야 진짜.
우리 힐 밴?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얼음벽을 세울게요. 꼼짝마! 움직이지 마세요.
이렇게 하는데
얘들아, 좀, 좀, 그렇지 않아? 얘들아?
이게 안녕하세요.
해벌이 없다. 조금만 기다려봐.
아, 야 우리 메르시 안 해.
아, 밥 먹고 온다 그랬어. 저새 밥이나 먹어야지 이랬어.
과학의 기적이랄까.
준대장이야.
전투는 계속됩니다.
방벽 전개. 따가워.
왼쪽, 정크 왼쪽. 간 거 같아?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예.
어우,
방벽 전개. 어, 반갑습니다.
저런 저런.
아, 아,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아오. 우리가 여기서 뭘 해야 돼?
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
예티 끝장났었다.
지금 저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.
던져. 그건 거의 던지는 거 아니? 응, 실패.
나이스.
아돈빠가돈 응, 실패 당했죠?
어, 너 너무 아픈데?
하지도 않아.
예티 끝장났었다.
아이고야.
에이.